안녕하세요. 고릴라투자입니다. 오늘 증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로 코스피 강세 보이고 있고요. 코스닥은 0.0 몇 퍼센트, 그다지 크게 움직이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0.08% 하락하고 있지만 이 정도 하락은 그렇게 문제가 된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아직 시장 좀 눈치 보고 있다. 오후에 들어섰음에도 확실한 방향성을 좀 보이지 않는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우리나라 증시가 지금 그렇죠, 중국 영향을 많이 받는데 헝다 얘기 때문에 헝다가 지금 이자를 결국에 못 냈고 또 환율도 지금 1100원 후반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눈치 보고 좀 규모 자체가 매수세나 이제 수급 자체가 그렇게 크게 나타나지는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좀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주변에 그 홍콩과 중국 쪽 영향을 좀 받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은 좀 보수적인 스탠스를 보이지 않나. 그러니까 지금 대형주들이 계속 인기 순위에 뜨잖아요. 이제 대형주는 좀 그래도 믿을만 하니까 매수하시는 분들, 인기 있는 종목들도 많고 하니까 이쪽으로 좀 많이 뜨는 것 같은데, 원래는 이제 지금 최근에 정치 테마가 엄청 떠야 돼요. 원래 이제 흐름대로라면은 제가 계속 정치 테마를 이제 한두 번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정치 테마가 지금쯤이면 상한가를 3방 4방 가가지고 지금 이게 1,000원이었던 종목이 5,000원 갔다 막 이렇게 얘기 나와야 되는데, 요즘은 그냥 적당히 올라가고 그냥 이제 끝나는 것 같아요. 적당히 이제 언론에서 어떤 후보 이슈 나오면은 그냥 올랐다가 끝나고, 작년에도 지지율 이슈 하루아침에 바뀌면 지지율에 따라서 관련 종목들 움직이고 그랬는데 요즘은 그런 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신성 ENG인데요. 신성 ENG 들고 계신 분들 우선 축하드립니다. 이제 급등을 했기 때문에 웬만해선 지금 수익 중이실 거고, 최근에 이제 매수를 했더라도 현재로서는 수익을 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자, 일단 이 종목은 오랜만에 말씀드리죠. 음압병동 그리고 태양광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일단 중요한 건 음압병동인 것 같습니다. 지금 네이버에는 퓨어게이트, 미세먼지 잡는 무슨 제품이다, 뭐가 나오다 하는데, 일단은 음압병동을 좀 집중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이제 계속 나오지만 지금 계속 확진자 수가 늘어나고 전 세계적으로 끝나지를 않아요. 솔직히 백신을 지금 맞고 있는데 계속 지금 확진자 수 자체는 계속 비슷한 수준. 우리나라는 지금 계속 더 늘어나고 있고 여전히 2,000명대, 오늘도 2,000명대 나왔죠. 그런 수준이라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코로나 확진자 수가 계속 나타나면서 음압병동에 대한 수요라든가 또 이걸 이제 해외 그러니까 수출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유망하지 않냐, 그런 이제 조달청 선정 또 있었다는 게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것 같고요.
일단 이제 신성이엔지 같은 경우에는 이동형 음압병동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뭐 얼마 우리나라에 공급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고 해외에도 당연히 공급을 할 수 있습니다. 우선 기술이라든가 제품의 수준 자체는 괜찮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 제품의 어떤 불확실성 이런 것들은 없다고 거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코로나가 계속 그러니까 심각하잖아요. 코로나가 심각하고 막 병원에 병동이 부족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다 보니 이런 음압병동 관련 종목이 뜨는 것 같습니다. 약간 테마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테마성으로 강세를 보이니까 좀 이제 이 흐름 그냥 이어가면서 적당히 수익 내고 끝내야 되는 이제 단기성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토론방 이렇게 보시면, 자, 제가 항상 토론방 말씀드리죠. 자, 토론방 뭐 감흥이 없답니다. 뭐 지금 뭐 수익이 뭐 그다지 크게, 그러니까 상한가를 안 가다 보니까 최근에 지금 막 매수했던 분들은 감흥이 없을 수 있어요. 뭐 지금 음악에, 그러니까 이 종목이 뭐 여러 가지 테마가 있긴 한데 여러 가지로 지금 자, 이런 것들 뭐 너무 휘둘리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보시면서 제가 봤을 때 오늘 상한가 정도는 근데 충분히 간다고 보거든요. 상한가는 가는데 이제 뭐 4,000원 간다, 뭐 5,000원 간다, 뭐 이런 얘기, 평단, <laughs> 네, 이런 분들도 있어요. 진짜 제가 테마주를 항상 위험하다 말씀드린 게 이런 게 실제로 있습니다. 제가 과장하는 게 아니라, 자, 보셨죠? 이렇게 그냥 이제 작년에 급등한다고 막 고점 간다고 이거, 자, 이 가격에 매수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5,000원, 10,000원 갈 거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매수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제 테마주들은 매수하실 때 한 번 더 생각해야 돼요. 과연 여기가 바닥, 그러니까 당연히 뭐, 이렇게 상한가 간 이후에도 두세 배 갈 수 있겠지만 항상 이제 매수 이후에 괜히 이제 오늘은 막 급등했는데 내일은 막 5%씩 빠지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뭐 저희 영상 보시면서 아 얘는 막 무슨 목표가는 5% 보고 맨날 매수하지 말라고 그러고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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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니까 좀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이런 사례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말씀드린다는 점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뭐 네이버에 검색하면 뉴스가 많이 나오는데 여기에는 그렇게 뉴스가 많이 안 나오네요. 지금 나오는 건 이제 조달청이랑 뭐 미세먼지 제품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정말 엄청난 뉴스라고 보기에는 애매하고 그냥 이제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 엄청나게 크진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변동성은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보유하신 분들 상한가 지금 2,950원인데요. 자, 일단 이제 이 저항선 뚫는지 봐야겠죠. 제가 봤을 때 이제 목표가를 너무 높게, 그러니까 상한가 플러스에서 조금밖에 못 볼 것 같습니다. 자, 200일선 저항도 있고 120일선 저항도 있기 때문에 이거 올려쳤다가 다시 이제 뭐 빠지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단기성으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목표가를 3,000원까지만 보겠습니다. 뭐 4,000원, 5,000원 이렇게 가면 좋겠지만 일단은 이 저항선 두 개를 200일선 저항선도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 뭐 반드시 이게 절대적인 저항은 아니겠지만 이런 흐름 자체가, 자, 지금 200일, 121선 아래로 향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요, 원칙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흐름이 결국에 이제 이게 진짜로 10,000원, 20,000원 가더라도요, 결국에 지금 흐름에서 너무 막 무리할, 그러니까 매매 원칙이라는 게 정말, 네, 너무 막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 굳이 막 내가 급등 노려가지고 이 흐름을 막 역행하거나 시장에 반항하는 그런 매매는 그다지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일단 목표가 3,000원까지 말씀드리고, 그리고 오늘 만약에 지금 60일선을 지지로, 무조건 지지로 볼 수는 없는데 어쨌든 2,600원, 지금 약간 이제 변동성 크기 때문에 좀 넓게 봐야겠죠. 2,600원을 이탈하게 됐을 때는 익절 혹은 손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2,600원을 이탈했을 때는요, 다시 2,400원, 500원 수준까지도 충분히 올 수 있기 때문에 추가 하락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현재 이렇게 말씀드리고 영상을 찍는 와중에도 지금 계속 몇 퍼센트 강세를 보이고 있으니 뭐 제가 봤을 때 지금은 상승을 해야 정상입니다. 이게 갑자기 2,500원 오고 이러면은 이건 정말 이제 그 껌처럼 그냥 단물 쫙 빠지고 그냥 내일부터는 하락으로 전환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의 수준 뭐 2,600원에서 뭐 상한가 사이에서 이제 종가를 맞아야 되는 거지, 여기서 뭐 2,500원, 400원 가버리면 그건 문제가 있죠. 아, 누가 봐도 그렇죠. 꼬리 달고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자, 121선 저항 한번 테스트하러 가는 것으로 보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뚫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00 오늘 뭐 수급 쏠림 나타나고 뭐 그러다 보면 이 종목이 뭐 어마어마하게 시가총액 크지 않기 때문에 좀 저항 부딪혔다가 다시 강세 보이면서 뚫어서 뭐 상한가로 마감하든 그렇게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뭐 어차피 이슈가 특별한 건 없죠. 그냥 이제 지금 수급 쏠림 나타나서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내일부터 뭐 차익 매물이 나타나는데, 뭐 여기서 지금 물린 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지금 물렸다가 아니면 매수가 회복한 분들이 다 이제 매도하면서 뭐 다시 다른 종목으로 뭐 갈아탄다든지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높은 목표가는 좀 조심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신성이엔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네, 또 다른 종목 말씀드리면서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